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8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280장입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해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2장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399면에 있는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함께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느시는 이가 이르시되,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clears throat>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함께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하나님의 생명의 잔치상을 마음껏 누리고 마시고 즐기는 모든 심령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모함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여 왔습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이 가면 갈수록 더 뜨거워지는 귀한 믿음의 소유자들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에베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 빗대어 우리 각자 각자 한 교회로 부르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또 함께 말씀을 적용하고 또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보면요, 1절부터 3절까지는 그들이 했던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칭찬이 있습니다. 우리 2절 보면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참 수고했고 네가 참 인내했고 너의 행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칭찬하시는데 4절 보면 그러나 라고 하면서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신앙의 모든 신앙의 여정을 보면요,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믿음의 잣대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하면 내가 믿음 좋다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 가운데 내 신앙의 기준이 내 행위가 될 때가 있고 내 수고가 내 믿음의 척도가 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하나님 아셔요. 다 아셔요. 그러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을 보면요, 마음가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마음이 모든 것이에요. 내가 오늘 이것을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면요, 해야 할 이유가 수만 가지가 보이고요, 내가 오늘 이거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하지 못할 이유가 또 수만 가지가 보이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어릴 적부터 한번 쭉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요, 국민학교 고학년 때는 이런 생각들을 항상 합니다. 아, 저학년들 보면 참 부럽다. 쟤들이 제일 마음 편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중학교 올라가면요, 아유, 국민학교 저 때가 제일 행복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고등학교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중학생 때가 제일 행복할 때다라고 얘기해요.
네. 그리고 대학 가면 이제 뭔가 내 인생에 대한 계획들을 짜야 될 때니까 야, 공부할 때가 제일 좋을 때야 하고 중고등학교 때가 제일 부럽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취직하고 나면 야, 대학생 때가 제일 젊을 때고 제일 부럽다고 얘기하고요. 취직하고 나도 그렇고, 그리고 나중에 모든 일들을 마치고 나면 일할 때가 제일 좋을 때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것이 우리 인생이에요. 여러분, 제가 방금 했던 이 시간들의 나열들을 보면요, 여러분 한 가지 눈치챈 것이 있습니까? 우리 인생에는 한 번도 좋지 않은 때가 없었다라는 이야기예요. 모든 때가 좋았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지금 뭔가 불만족이 있으니까 예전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거죠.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여정도 지금이 가장 잘 믿을 수 있는 때인데, 지금이 하나님을 향해서 뜨겁게 사랑할 수 있을 텐데, 우리가 마음가짐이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지금 믿을 수 없는 이유가 수만 가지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래서 그렇습니다. 저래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수고, 그래서 교회 와서 체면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는 하나 마음가짐이 멀어진 자들을 향해서 오늘 에베소 교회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행위가 있다, 수고를 안다, 네가 인내하였다, 다 아는데 너는 첫 마음을 버렸다. 첫 마음을 버렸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책망하시는 이 내용, 오늘은 이 말씀을 그냥 그대로 여러분 인생 가운데 받으시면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5절 말씀 한번 볼까요? 5절 말씀 보면 네가 첫사랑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 마음을 버렸고 예전과 같지 않은 신앙의 지금 뜨거움이 없어졌다면 왜 떨어졌는지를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너의 신앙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다시금 기억하라. 그리고 그 다음 말이 즉각 회개하라로 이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이 떨어졌음을 아는 것은 본인만 아는 거예요. 우리가 옆에 있는 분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아유, 쟤 요즘 신앙이 떨어졌어? 누구도 말할 수 없어요. 이 사람의 환경과 처지에 따라서 모습이 다르나 마음은 뜨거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신앙의 떨어짐은 우리가 누구를 판단할 수도 없으며 본인 스스로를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99가지를 잘해도 한 가지 못하면 그것이 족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오늘 말씀인 거예요. 네가 모든 것들을 신앙을 열심히 하였고 네가 열심히 목사로서 설교하고 있으나 네 마음가짐이 틀려먹었다 하면 저는 안 되는 건 거죠. 이거는 직분의 문제가 아니에요. 열심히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스스로 돌아보아 즉각 회개하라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너는 왜 그러냐? 너는 왜 이렇게 떨어진 것 같으냐? 오늘 그것을 가지고 신음하며 기도하며 그 첫사랑을 회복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어찌 보면 굉장히 무거울 수 있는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은 정말 생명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 우리가 어디에 거해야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가 누구보다 하나님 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대해서 첫 마음을 회복하는 것은요, 그냥 하나님께로 붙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거예요. 우리가 그냥 좋고 안 좋고의 문제가 아니라 살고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거하여서 살고 누리고 행복하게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간곡히 자녀들을 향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 스스로 살 수 없다. 첫 마음을 잃어서 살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즉각 떨어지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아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7절 말씀인 거예요. 그 7절 말씀이 그러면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래야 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간은 항상 무지해서, 그리고 항상 여러분 이렇게 강에 가면 여름에 한 번씩 왜 리프팅을 하지 않습니까? 물살이 센 데 가면요, 아무리 노를 저어도 앞으로 진행되지 않고 막 그냥 억지로 겨우 그 상태를 유지할 때가 있다라고 해요. 근데 어찌 보면 우리 신앙의 여정이 참 그러해요. 정말로 열심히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성장하는 것 같이 보이지 않고 그냥 더 후퇴되지 않기 위해서 막 노를 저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자꾸 행위에만 강조하면서 나아가는데, 하나님은 마음이 가장 중요하고 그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걱정하지 마라, 살 수 있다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마음은 여전히 뜨거우십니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직분의 자리, 내가 이루었던 믿음의 성과의 자리, 그 자리가 여러분의 신앙을 대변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에베소 교회를 향한 이 말씀, 여러분을 향한 말씀입니다. 우리 9절 말씀, 아니 7절 말씀 우리 한 번만 더 읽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에베소 교회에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들에게, 각 심령 심령에게, 오늘도 하나님께 멀어지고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악한 본성 앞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사랑이 회복될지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기도하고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조명하여 주셔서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혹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으나 직면하는 것이 아파서 그냥 그저 살았던 우리의 인생이 있다면 오늘 다시금 내 삶을 돌아보아 어디서 떨어졌는지 왜 떨어졌는지를 기억하며 회개하는 귀한 시간을 보내는 귀한 시온성교회 성도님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깊은 곳까지 조명하여 주시사 우리의 모습, 우리의 민낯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금 마음가짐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곳에 두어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 귀한 인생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